예, 뭐 권오승 하는 그 도이치모터스 대표도 유죄 판결을 이미 받았고, 그때 공범인 민모 씨도 지금 유죄 판결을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물론 세월이 지나서 일부는 어 뭐 면소 판결까지 받았다고 하는데, 어쨌든 김건희 여사의 계좌까지 여러 가지 동원해서 이렇게 주가 조작에 이 년이나 이렇게 했다고 하고요. 어 실제 김건희 여사도 거기서 한 십억 정도의 어, 이득을 취한 것으로 그렇게 지금 보도가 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자, 그렇다면 공범들이 이렇게 다 유죄 판결을 받고 있는데 김건희 여사는 어떻게 되고 있는가? 수사가 전혀 진행되고 있지 않다는 거죠. 당시 그 수사 검사들, 지금 이미 인사이동대가 딴 데로 간 검사들도 김건희 여사가 관련됐다는 것을 명확하게 했다는 것들이 공소장에 지금 나와 있는 것까지 다 밝혀지고 있는데도 추가적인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뿐만 아니라 재판은 전혀 기소와 재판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아, 이거 말이야, 이 대한민국의 경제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인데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가장 위협하는 것이 바로 이런 주가 조작 같은 경제사범이거든요. 그래서 선진국에서는 가장 엄하게 처벌하고 있는 아주 나쁜 경제사범들입니다. 주가 조작범들이야말로 자유시장 경제를 침해하는, 흔들어대는 가장 나쁜 그런 범죄 행위로 인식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나쁜 범죄를 저지른 또 관련된 것으로 의혹받고 있는 에, 그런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수사가 전혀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이 공정한 나라이고 에, 사법이 살아있는 나라라고 보기가 매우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국민의 여론들도 덜컥고 있는 거 아닙니까? 또 김건희 여사뿐만 아니라 김건희 여사의 친정어머니도 동시에 여기에 지금 연루가 되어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부인 그리고 어, 장모님 이런 분들이 자유민주 어, 경제, 시장경제 질서를 흔드는 가장 나쁜 어, 주가 조작 범죄에 연루되어 있는 핵심이라는 사실에 우리 국민들은 정말 이거 이렇게 둬서는 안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또 수사를 촉구하고 있지만 정작 검경은 꼼짝하지 않고 있다. 왜겠냐? 그것은 살아있는 권력, 대통령과 또 그 영분이기 때문이 아닌가. 그래서 어, 하루빨리 수사가 이루어지고 적절한 조치가 있기를 우리는 다 기대해 보는 것입니다.